이거 이름을 죽비락 하지 말고 그냥 알아차림만 있단 말이에요. 대상에. 대상 보면 이건 물질이 어떻다 딱딱하다 어떻다 이런 걸 다 알잖아요. 그죠? 다만 알아차림만 있다는 걸 얘기합니다. 꽃을 보면 이제 장미꽃을 본다. 그거 생각해 봅니다. 장미다 하고 하지 않고 그냥 꽃을 딱 보면 그냥 냄새 모양을 알아차려요. 그 이름을 붙이기 전이란 말이에요. 알아차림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은 무분별 지간이라고 한다. 대상을 간한다 이 말이에요. 그냥 알아차림. 알아차림에서 끝났잖아요. 금강경에서 나옵니다. 억무소소 이생기심 머무르지 말고 마음을 내라. 즉 개념에 집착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본다는 뜻이죠. 그런데 현실 사회에서 이름 없이 말 못하면 문제가 아닐까요? 여기 중요한 게 바로 이중진리. 세속제는 뭐예요? 이름과 언어. 진제는 뭐예요? 공성 알아차림. 여기 세속제와 진제 나오는 겁니다. 세속에 소통하기 위해서는 그냥 그거 알아차림했어 뭔지 이름을 안 붙이면 안 돼요. 이건 사회적으로도 통해야 된단 말이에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다. 아니다. 산은 산이 아닌 물이 아니다 하고 다시 돌아오는 이유가 이거예요. 소통을 하면 사회생활에서 우리가 자비 실천을 하기 위해서는 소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세속제는 이름과 언어, 진제는 공성과 알아차림. 이러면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 산은 산이 아니요 물은 물이 아니다. 아닌 것도 아니다. 방에서 답이 나오죠. 유마경에서 말합니다. 번뇌 속에서 깨달음을 드러내는 자가 진짜 보살이다. 결론, 수행자는 알아차림 속에서도 말과 관계를 잘 써야 합니다. 이름에 머무르지 않되 사회에선 자비롭게 표현해야 됩니다.